네, 안녕하세요. 한중특장 빡대리입니다. 오늘은 만트럭 티지엘 차량, 네, 십이 점 일구공, 네, 총 허용 중량 십이 톤, 그리고 백구십 마력짜리 엄청난, 더군다나 축간거리가 오천이백입니다. 그래서 윙바디가 최대 칠천이백까지 가능한 사이즈입니다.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삼 점 오 톤 통인증으로 미완성으로 저희 쪽에 입고가 돼서 윙바디 얹고 삼 점 오 톤 통인증으로 인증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뭐 하이패스 뭐 당연히 칠 점 이 미터긴 하지만 삼 점 오 톤과 똑같은 하이패스 구간을 빨래판 없이 지나다닐 수 있게 됐습니다. 네, 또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게 되면 어, 이 차량은 각바디로 완성이 됐고요. 네, 여기 옆에 보이시는 대로 티지엘, 네, 십이 점 일구공 총 허용 중량, 그리고 백구십 마력짜리, 그리고 옆으로 배터리, 그리고 유압 실린더, 네, 만트럭 삼 점 오 톤 티지엘 차량의 장점은 뭐 이렇게 에어백, 에어백이 있기 때문에 도크 같은 데 들어갔을 때 높낮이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한 장점이 있죠. 그리고 공구통, 저희 한중 공구통이 들어가 있고요. 한중특장 공구통이 차폭등, 작업등 장착이 완료됐고요. 네, 뒷문 허니컴 도어 장착이 됐고요. 그리고 연료통, 네, 디피에프 요소수 이렇게 장착이 완료됐습니다. 내부 바닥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이백오십 밀리미터 간격으로 촘촘하게 장착이 완료가 됐습니다. 지금 바퀴는 이삼오 칠십오 알 십칠 점 오 앞뒤 모두 이렇게 장착이 완료가 됐습니다. 음, 내부를 살짝 봐보겠습니다.
네, 윙바디 버튼은 이렇게 좌우에 이렇게 버튼이 올리고 내리고 할 수 있게끔 장착이 완료가 되어 있습니다. 네, 뒤쪽에 이렇게 실내등 장착이 완료가 됐고요. 이 트랙은 게이트 쪽에 한 줄, 날개 쪽에 한 줄 완성이 되어 있고요. 바닥 바구니도 촘촘하게 설치가 완료됐고요. 내부 바닥은 아연판 장착이 완료됐고요. 앞판도 마찬가지로 아연, 그리고 기둥도 아연으로 해서 도장 처리가 완료가 됐습니다. 최대한 뭐 많이 싣고 하시다 보니까 어, 아대걸이하고 걸레바지도 뒤쪽에 다 뺐습니다. 음, 이게 진짜 삼 점 오 톤 차인지 오 톤 차인지 구별이 안 될 정도로 길게 사이즈가 나왔죠. 지금 뭐 이 사이즈는 지금 내장 길이가 칠천이백, 폭은 이천사백, 높이 이천사백으로 제작이 완료가 됐고요. 뭐 어디서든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실내도 한번 봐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에어소스 네, 조절할 수 있게 높낮이 조절 가능하게끔 주행이 되어 있고요. 내부 안쪽은 이렇게 뒤쪽에 커튼까지 있어서, 암막 커튼이 있어서 내부도 굉장히 넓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실내도 보시는 대로 이렇게 넓고 쾌적하죠. 이게 정말 중형차인지 대형차인지 구별이 안 될 정도입니다. 실내도 보이시는 대로 이렇게 넉넉한 공간이고요.
음, 만트럭 티지엘 차량 같은 경우는 뭐 정말 어떻게 봐도 중형차라고는 할 수 없습니다. 준중형차. 만트럭 뭐 오 톤 차량 견줘도 크게 이상 없고, 파비스 차량보다도 크고 굿센 차량보다도 훨씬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겠죠. 네. 왼쪽에는 고객지원센터랑 바로바로 연락할 수 있게끔 적혀 있고요. 네.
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카드를
수납장도 이렇게 되어 있고 썬루프 네, 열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내부에도 이렇게 터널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죠. 굉장히 넓게 잘 빠진 차라서 어, 차박까지 충분히 가능하고요. 그래서 만트럭 티지엘 차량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많은 고객들이 사랑하고 항상 원하는 차량이죠. 음, 보이시는 대로 이렇게 차량 시트에도 만트럭 로고가 들어가 있고요. 뭐 더 이상 뭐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언제든 한중특장 빡대리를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